예, 안녕하세요. 오픽TV 강지완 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제가 기존에 와이비엠이라는 대형 어학원에서 강의를 하다가 코로나 시기가 되면서 어, 개인으로 이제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고, 비대면 수업을 통해서 벌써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, 그 아이에이치와 어드밴스가 정말 말도 못하게 많이 나왔습니다. 삼백 명 정도 나왔고 모두 수기를 다 모아놨거든요. 그래서 일 대일 수업으로 이틀에 한 번 정도 고득점이 나왔다. 예, 정말 많이 나왔죠. 그 수업도 많이 했던 게 한 주에 오십 시간, 오십오 시간 이렇게까지 한번 해봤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막 새벽에도 하고 다시 늦게까지 하고 그런 이제 수업을 하다 보니까 느낀 점들이 있는데 그 점을 좀 여러분에게 진솔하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기억에 남는 게 엔에이치만 연속으로 계속 나와서 수강을 한 학생들도 기억이 남고요. 그 학생이 이제 아이엠 투를 맞고, 그러니까 엔에이치만 벗어나게 해주세요라는 학생도 정말 많았고요. 네, 모두 다 성공적으로 벗어났고, 생산직인데 생산직에서 뭐 아이엠 투면 굉장히 좋은 성적인가 봐요. 그래서 굉장히 막 학생들의 수강이 <laughs> 연속적으로 그 회사를 통해서 들어왔고요. 제가 재밌는 건 티비에서 보던 그 유명 연예인이 저에게 유튜브, <laughs> 유튜브 구독자예요 하고 연락 와서 네, 수강하고 또 카투사에 지원하고 뭐 이런 경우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고요. 그리고 그 유명한 연예인분들이 또 다른 유명한 연예인분을 소개해주면서 또 저한테 연락 주셔서 네, 수강을 하고 있고, 어느 회사에는 이제 공지글로 지완쌤한테 수업 들으세요 해서 또 네, 저녁 수업이 항상 꽉 차 있는 일 년 내내 뭐 그런, 예, 그런 상황이고요. 벌써 세 달째 제가 수강 공지를 못 냈거든요. 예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, 그래서 어떻게 하여튼 알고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이 있지만 정말 수강 신청을 따로 못 받을 정도로 어, 외부에서 수강 문의가 줄 잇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주에는 또 세 분이 조기에 수업 종강이 되기 전에 시험을 보셨는데, 예, 수업을 들은 내용을 잘 이행하셨는지 어, 세 분이나 또 고득점이 나오셔서 전부 환불 처리를 해드렸고요. 네, 그런데, 어, 이런 와중에 제가 느낀 점은 이것입니다. 일단 첫 번째, 안 되는 사람은 없다. 예, 재능 뭐 그런 걸 떠나서 정말 안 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. 나를 안 되게 하는 것은 잘못된 방법이었지 옳은 방법으로 해서 안 되는 사람, 짧은 시간에 못 끝내는 사람은 정말 없었습니다. 저는 데이터 충이기 때문에 <laughs> 데이터를 다 모아서 학생분들이 성적이 나온 과정들을 이렇게 다 수기로 해놓으니까 와, 정말 이렇게 많은 학생이 와, 정말 이렇게 다 됐다고? 이게 굉장히 저도 놀라고 있습니다. 물론 저만의 노력은 아니고요. 이제 수강생분들이 또 열심히 쫓아와 주셔서 네, 그렇게 해 제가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은 진짜 말하고 싶은 말은 이 말이었어요. 제 학생들을 보면 처음에 오면 이제 오픽 문제를 딱 풀어보면 할 말이 없다고 다 똑같이 하세요. 네, 그래서 제가 그러면 영어 말고 한글로 한번 해보실래요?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럼 한글로 하잖아요. 정말 짧아요. 네, 한글로 말을 하는 걸 못 떠올리던지 정말 짧게 합니다. 그렇다는 건 무슨 얘기죠? 이 <laughs> 내가 말을 못하는 건 영어 문제가 아니라 한글로 할 말을 못 떠올린다는 것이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네, 모국어가 아닌 이상 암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어하는 말이 무엇인지를 그것을 알려고 하는 노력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면 구글 번역기에 딱 켜놓고 하고자 하는 말을 한국어로 voice dictation을 해보세요. 네, 그렇게 voice dictation을 하시면 좀 말이 좀 술술술 나온다 하면 그 한글을 가지고 영어로 번역된 것에 내가 좀 놓치거나 모르는 표현을 좀 보신 다음 그것을 토대로 내가 한글을 보고 영어를 해보는 거죠. 한글을 보고 영어를 하면 영어를 외우는 것과는 정말 다릅니다. 네, 그건 암기가 아니라 스토리를 이렇게 떠올리면서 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는 그 한글 안 보더라도 그 한글을 내가 떠올린 게 이제 본인 자신이기 때문에 영어를 외우지도 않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. 정말 신기하면, 정말 신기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어, 나 영어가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한글이 문제였군요. <laughs> 네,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. 그래서 어, 간단한 솔루션을 드리면 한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네, voice dictation을 해서 그 내용을 영어로 말해보고, 그리고 한글 내용을 이렇게 키워드를 따가지고 예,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어떤 건지의 키워드를 딱딱딱딱 준비한 다음 그 키워드를 보면서 영어를 한다면 전혀 내용을 외우지 않더라도 이렇게 말을 떠올리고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 꼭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이겁니다. 안 되는 게 아니고 몰랐던 거고요. 그리고 낙담하지 마시고 한글이 안 떠올라서 영어를 못한 것일 뿐 영어 자체가 부족한 것도 있었겠지만 한글의 내용을 떠올리지 못한다면 사실 어떤 언어로도 이야기할 수 없을 거예요. 그래서 한글이 떠오르지 않는다, 모국어에서 어떤 주제가 떠오르지 않는다, 그거는 그 주제에 대해 무슨 말을 할지를 좀 고민할 시간이 필요하고 그 고민을 미리 하고 시험장으로 가셔야 합니다. 그런 이유에서 모의고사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어, 저희 채널에서 시험 문제에서 나오는 것들을 전부 어, 올려드렸으니까 내가 그 내용을 보고 또는 제가 한글로도 번역한 문제를 올려드렸으니 한글로도 보시고 할 말이 없다라고 하면 좀 한글로 할 말을 떠올려 보시고 그걸 천천히라도 영어로 바꿔 말할 수 있는 훈련을 하시는 게 그냥 스크립트를 외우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.
외운 스크립트는요, 전체가 한 덩어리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중간에 말을 못하면 그냥 다 깨집니다. 네, 하지만 네, 한글을 보고 이렇게 말을 이렇게 번역하듯이 얘기할 수 있으면 그 말은 어떤 내용의 흐름이 끊기더라도 어떤 말로 딱 가면 그 말은 또 편안하게 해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한글로 먼저 생각해 보시고 내용을 키워드로 정리해 보신 다음 그걸 영어로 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럼 기본적으로 내가 말이 안 나온다는 것이 영어 때문인지 한글 때문이었는지를 분명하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굉장히 근원적인 내용인데 어, 이 부분을 놓치는 분들이 너무 많고 안타까워서 제가 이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제가 드린 말씀대로 한번 해보시고 정말 말이 된다는 걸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옴지 여러분들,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네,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자신감. 근데 자신감은 내가 할 말에서 출발한다는 점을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, 바이.